소주씨, 우리 죽지만 맙시다. 또 인분 타령할라.
여기 죽네?
얼마 했다.
갈게.
총구가 총이 크구나. 끝까지 돌리네.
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다리 고고고고. 고고고고고.
언제까지 뺑뺑이를 돌게 할 거야?
야, 공 풀, 아, 왜 안 풀어? 아유, 씨.
아유, 씨.
언제까지 뺑뺑이를 돌게 할 거야?
바로 풀어야지.
말이 많아, 씨발.
그니까,
아, 알아도, 야, 다른 데가 갈 거면 밑에가 달리니까. 예?
뒤지고 싶냐?
아.
우린 이기고 있는데.
괜히 똥 싸고 하지 말라고, 제발 부탁이니까.
장전까지 해야 되구나. 돌았네.
아, 개같은 새끼들 진짜. 그렇게 하시네.
아, 공됐네.
아, 이기고 있다면서요.
왜 이렇게
띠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리 띠리리리 띠리리리리리리리
누구야? 어, 씨발, 뭐야? 두 명 오는데?
띠리리리 띠리리리
하바트 두드려 맞고 어떻게 거니, 이거.
됐다. 나이스.
어우. 뭔데, 이거.
나이스.
난 존나 섹시해.
나이스!
<laughs> 야무지게 어시 드시네. <laughs> 이거 먹자, 이거.
기가 막히게 왔습니다.
나 집중 갈게. 오, 씨발, 존나 무섭다, 이거.
가볼까요? 소주씨?
탑이야, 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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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.
띠리리리리리리리
와, 씨발. 나이스.
죽어라? 죽었죠? 아, 씨발.
Bottom 한번 풀었습니다.
띠리리리리리리리.
감사합니다.
탑 깨져요, 탑 나가요, 이거.
죽었어?
빨리 친다, 얘는.
띠리리리리리리리.
어, 됐다. 아, 빨리 써야지.
바로 쓴 건데요?
바로 왜 느려?
에?
왜 이렇게 느려?
뒤 쓴 거지. 아시죠?
빵, 빵. 한 명 바로 보냈고.
나이스.
완전 칼기. 일단 질러.
아, 3일 지랄?
아, 이 씨발, 얼마나, 조졌다.
아, 진짜 씨발년이.
와, 와,
쩔 개새끼야.
잡았는데? 오.
아, 씨발.
잘한다.
띠리리리리리리리.
개사기야, 이거.
띠리리리리리리리. 띠리리리.
하하. 효빈씨 재밌네.
띠리리리.
<laughs>
하하하. 어? 아, 씨발.
원컵 나버렸네요?
마이가 진짜 존나 열받네.
와, 들켰다. 다 어디 갔어?
가라.
아, 씨발.
한 대,
방금 뭐 한 거예요?
두 대.
대상이 없어서 안 넘어가지네요.
탈론이 빡이네요?
폭주, 폭주.
도망갑시다.
잘못 온 것 같네.
아씨.
가더라도 잡고 가는 스타일.
팽하.
마이가 존나 꼴받네.
뱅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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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하.
이요?
한 번씩?
아, 너무 세.
유치원 누가 썼는데? 아, 저 뭐야. 마이가 살았어?
띠리리리리리리리.
네.
총구 개 좋아. 저거 살리기 두고.
아, 씨발.
띠리리리리리리리.
아, 저 씨발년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You so cute.
야, 너 뒤진다, 너 뒤진다.
한방벅 온.
뒤져, 뒤져. 나 호텔 있어가지고.
한방벅 온.
위에서 싸요, 위에서 싸요. 위에서 지금 싸요. 와, 미쳤나.
한방벅 온. 너도 이걸, 쟤는 일걸.
용.
남은 친구는 어떻게 할 거야?
훌륭해.
저 데미지 없어요. 데미지 안 나옵니다. 할 수 있나?
야, 말없다, 주선아.
안 맞아도 됐을 것 같은데.
딱 봐도 안 되지. 뭘 몰라? 하루 이틀에?
<laughs>
불을 안 켰네.
마이 간다, 마이 간다.
저기 뒤에.
바론 갈래요?
뭐야, 이거.
띠리리리리리리리리.
밀려.
띠리리리.
바론이 낫지? 뭐 밀자야. 아, 바론, 바론.
가도, 가.
계산하는데.
야, 찡찡대지 마, 찡찡대지 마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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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 사람 오더 듣지 마.
바로 앞에 있는 것 같긴 한데.
띠리리리리리리리.
땅 카운은
불도를 못 찾으면
어? 또
죽어야지요.
마이크 카운트.
어, 씨. 아, 두 명 있어, 저기.
백민이 은신 땄는데 어딘지가 안 보이네.
밀게요.
와, 미쳤다.
각각 너무 멀어갖고 씨.
많이 오는데?
어, 어.
치료를 해?
알고 있어.
한 방인데?
아.
쉽다, 쉬워.
치료를 해?
어?
백민 대신 네가 가겠구나.
아,
응.
타로,
백민 대신 네가 가겠어.
타로,
예, 저 불렀어요?
미드팩 만드는 중입니다.
어, 진짜요?
예.
나카타 손 흔드는 중.
시벌.
뚜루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 뚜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 뚜루루루.
까불지? 어, 까불만 하네.
누가 랩터 스타일 빼나?
키세요.
말때 킬게요.
잠깐만.
나카타 손 흔드는 중, 텐시.
아, 씨발.
하타 나오면 오늘 축구 안 봅니다.
나이스.
나나나, 나이스.